안녕하세요. 오늘은 제일 차, 제이 차 세계대전의 전개를 알아보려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자, 일단,
저는 주아 매니저예요.
일단은 제이 차 세계대전은 독일의 히틀러가 전쟁을 일으켰죠. 여기가 독일이에요. 그러면 이렇게 맨 처음 시작할 때 독일이 일단은 아래쪽에 오스트리아라는 나라가 있거든요. 여기를 일단은 게르만 민족이라는 이유로, 같은 게르만 민족이라는 이유로 합병을 시킵니다. 그리고 독일이 여기 옆구리가 튀어나온 곳이 있는데 요 부분에 체코라는 나라가 있어요. 그래서 이 체코라는 나라도 합병을 시킵니다. 그리고 요 위에 폴란드가 있잖아요. 요 폴란드를 요쪽에 있는 소련하고 반으로 나눕니다. 그래서 반은 독일 땅, 반은 소련 땅으로 나눕니다. 폴란드를. 이런 다음에 독일은 소련하고는 일단 평화 관계를 유지해요. 왜냐면 제일 차 세계대전 때 독일이 여기 있는 프랑스와 소련이 협공을 해가지고 독일이 망했거든요. 그래서 그걸 막기 위해서 소련과는 평화 조약을 맺고 프랑스를 칩니다. 독일이. 프랑스를 독일이 치는데 육 주 만에 프랑스가 파리가 함락돼요. 프랑스 전체가 육 주 만에 함락이 되는데 이때 이때 여기에 베르사유 궁전에 거울의 방이랑, 거울의 방이란 곳에서 그 독일이 제일 차 대전 때 패망할 때 거기서 패망 조약을 썼거든요. 근데 독일이 베르사유 궁전에 가가지고 거울의 방 안에서 프랑스가 독일한테 진 그 항복서? 뭐 그런 식으로 조약을 써요. 그리고 여기 프랑스에 어떤 숲이 하나 있거든요. 거기에 박물관이 있는데 거기에 박물관 안에 그 키, 되게 긴 기차가 하나 있어요. 근데 그 기차가 독일, 독일한, 독일이 프랑스한테 항복했다는 의미로 기념으로 그걸 기차를 갖다 놨거든요. 근데 그거를 프랑스한테 시켜가지고 그걸 다시 끌고 와가지고 독일이 그거를 기념으로 그거를 그 박물관 문을 뚫고 기차를 빼 나옵니다. 그래서 그, 그 기차 안에서 또 조약을 맺습니다. 어쨌든 그래가지고 독일은 요쪽 네덜란드, 베, 베네룩스 삼국, 벨기에, 벨기에, 룩셈부르크, 네덜란드 이렇게 세 나라까지 이렇게 차지하고 요쪽을 다 이렇게 차지해요. 근데 이때 영국이 요쪽에 십구만 대군을 보냈거든요. 근데 그 십구만 대군이 다시 돌아와요. 독일이 쫓아가지고 여기서 후퇴를 해버려요. 영국군이. 독일 이렇게 지배하는데 여기 아래쪽에 여기 스페인하고 포르투갈 아래쪽에 아프리카가 이렇게 있잖아요. 근데 아프리카에서 그 이집트가 그 프랑스 땅이었거든요. 근데 프랑스 땅을 가지고 영국하고 독일이 싸웁니다. 여기서. 원래는 이탈리아하고 영국이 싸웠는데 여기 아래 이탈리아 있고 이탈리아하고 원래 영국이 싸웠는데 이탈리아가 너무 못해요, 싸움. 그래가지고 독일이 이탈리아를 도와가지고 여기서 영국군하고 싸우는데 근데 여기서 처음에는 잘 싸워요. 얘네가 처음엔 잘 싸우는데 나중 가면 얘들이 집니다. 왜냐면 기름, 연료 같은 게 필요한데 이런 기름, 연료 같은 걸 독일이 소련을 공격하는데 다 쓴 거예요. 전 병력을 소련을 공격하는데 다 써가지고 여기에서는 완전 참패를 합니다. 그리고 소련을 친 건 가장 큰 실수였어요. 독소 불가침 조약을 깨고 소련을 치고 가는데 여기서 일단은 독일군이 추위 때문에 일단 항복을, 일단 후퇴를 해요. 근데 여기 우크라이나 땅 주변에 여기 스탈린그리드라고 소련은 그 당시에 스탈린이 독재했거든요. 근데 스탈린그리드라는 스탈린이 스탈린의 이름으로 만들어진 도시를 독일 여기를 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여기서 소련하고 독일이 엄청 싸웁니다. 여기서 두 나라가 치고받고 싸워요. 근데 여기서 어떻게 되냐면 결국엔 독일군이 져요. 독일군이 지는데 소련군은 엄청난 피해를 봅니다. 스탈 소련은 그래도 스탈린그리드라는 그 도시를 함락해가지고 명예를 얻습니다. 명예를 회복합니다. 근데 독일은 거기를 쳤는데 소련을 소련과 싸우지도 못했으니까 명예를 잃는 거죠. 독일은 완전. 어쨌든 지금까지 역사 강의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다른 이야기는 다시 계속됩니다. 안녕히 계세요.